씨티에스 기독교 티비 사인 사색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실천신학을 가리키고 있는 최진봉입니다. 우리 사회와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태로 참 혼란스러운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일상이 멈춰버렸죠. 학교는 폐쇄되거나 아니면 개학을 연거푸 반복하고 개학 연기를 하고 있고요. 또 공장들은 가동을 멈추고 심지어는 각 나라들은 국경을 폐쇄하고 봉쇄했습니다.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역사 초유의 사태이죠. 그 도쿄올림픽이 일 년 뒤로 연기가 됐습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 교회들에게도 예외가 아닙니다. 교회들도 참 혼란한 상황 가운데 있죠. 로마 교황청은 정말 유사 이래 처음으로 주일 미사를 또 중단하게 했습니다. 우리 각 교회들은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거나 아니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엄청난 변화 앞에 서 있는데요. 이렇게 혹독한 전이 과정을 겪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교회 또 예배에 대한 이해를 바르게 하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주제가요, 예배, 말씀이 몸을 입는 신비라고 하는 큰 주제인데요. 특별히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교회, 모이고 흩어지는 자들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천 년 동안 교회는 인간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 긴 장구한 역사 가운데에 흔히들 교회의 암흑기라고 불리는 시기가 있었죠. 중세 오백 년이 그 암흑기입니다. 사실 이 교회의 암흑기라고 부를 때에 이게 많은 여러 다양한 시각에서 그 암흑기에 대한 평가가 있을 건데요. 제가 볼 때는 그 중세 오백 년이 왜 암흑기였느냐. 아, 그때 당시에 교회는 사실은 귀족들과 사제들의 에, 교회였고, 아, 당시의 예배 또한 사제, 사제들 중심의 예배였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신자들은요, 평 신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일 년에 많이 참석해봐야 네 번 정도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에 참여했습니다. 대부분 두 번. 또 어떤 어, 기록에 의하면 많은 대중들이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부활절 미사에만 참여했다라고 하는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중세 오백 년이 어, 교회의 암흑기라고 할 때는 그것은 교회에 신자들이 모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자들이 없었던 시기라는 거죠. 게다가 이 중세와 맞물려서 이 십사 세기서부터 이 유럽의 흑사병이 유럽을 삼켜버렸죠. 심지어 유럽 인구의, 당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흑사병으로 사망했는데요. 그 수가 이천오백만 명이 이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교회의 암흑기가 아무리, 예? 아무리 어둡고 암울하고 또 이 시대 이외에 더 잔혹하고 더 절망적인 시기가 있다 할지라도 역사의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교회는 결코 소멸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교회라는 게요, 사람들의 의기투합으로 생기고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아마 역사 가운데 교회는 분명히 이미 벌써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 죽음의 시간이 오래면 오랄수록 오히려 활기찬 생명력으로 다시 일어나고 살아났다는 사실이지요. 자, 그렇다면 대체 이천 년 이 장구한 역사에 이 온갖 많은 풍파 속에서 교회가 어떻게 교회로서 지속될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어, 궁금증이 생깁니다. 무엇이 교회로 하여금 교회를 발생시키고 이끌고 나갈 수 있게 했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물음이지요. 어, 저는 오늘 그에 대한 어, 답을 아주 기초적이고 단순한 입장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이유는 그분의 사랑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자, 기독교 신앙은 만물이 하나님 사랑 안에서 나고 자라고 그분의 사랑에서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세상이 가장 절박하게 가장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또 세상을 비추고 세상을 살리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통해서 비로소, 비로소 잃어버린 나, 망각해버린 나, 예, 모르고 있던 참된 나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려고 우리가 열망하고 노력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교회도 말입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 둘러싸여 있으며 그 사랑 위에 서 있다는 말입니다. 교회가 그 사랑을 말하고 또 그 사랑을 가르치고 또 그 사랑을 함께 나누고 그 사랑을 함께 살아내는 모임으로 있다는 말이죠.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이 교회가 어떻게 발생하고 유지했는가를 하나님의 사랑과 어떻게 관련지어서 말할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우리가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요, 그 독일 교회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 히틀러와 나치의 권세 아래에 어, 변질되어 갔죠. 그때 당시에 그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그 이 독일 교회와 이 나치 이 권세의 권력 아래에서 좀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그런 와중에 본회퍼 목사님이 이 새롭고 참된 교회가 무엇이냐, 그 교회 운동을 펼치셨는데요. 그 시기에 이분이 아, 참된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라고 생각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 정리는 이분이 뭐 어, 창안해내고 만들어낸 건 아니고 고대로부터 초대교회로부터 교회가 고백하고 믿어온 교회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이 정리한 교회 이해는 두 가지 차원의 이해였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영적인 교회로서의 본질적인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원은 역사적 실체로서 경험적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영적인 교회로서의 본질적 교회는 언제나 역사적 공동체인 이 경험적 교회를 통해서 존재한다고 봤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영적인 교회가 경험적 교회를 통해서 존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자, 본회퍼 목사님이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요. 어, 하나님의 사랑은 타자를 향하면서 또 타자 안에 속하려는 의지이다. 곧 성도들 간의 교제로 이끌고 가는 의지이고 무엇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 교제를 향한 헌신으로 이끄는 의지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발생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속성상 분리되어 있는 사람을 모으고 나와 남의 벽을 허물고 함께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며 서로가 함께 만나고 함께 사귀게 하고 그리고 그 공동체를 이루려, 교제의 공동체를 이루려는 의지를 우리에게 불어넣는 힘이다라는 말입니다.
참 놀랍죠. 예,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힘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힘은 사람과 사람을 함께 만나고 사람과 사람을 함께 어울리게 하고 사람과 사람을 함께 예, 교제하게 하고 서로 남이지만 서로 다르지만 그러한 다름을 넘어서 함께 만나서 함께 교제하고 화해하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말로 하면 용서라는 말이죠. 복음이라는, 복음이라는 말이 용서라는 말 아니, 아닙니까? 내가 맞아들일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남과 타인을 맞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게 하나님의 힘이고 하나님의 에너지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가족을 묶고 있는 끈이 있습니다. 예? 가족을 아주 단단하게 묶고 있는 끈이 있는데 그게 뭐죠? 예, 사랑이지요. 근데 이 가족 간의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사랑, 정신으로 하는 사랑이 아니죠. 부모 자녀 간에 어떻습니까? 부모 자녀 간에 뭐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뭐 문자로 서로 소통하거나 아니면은 인터넷 뭐 화상으로 서로 만날 수 있습니다. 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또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예, 가족 간에도 부모 자녀 간에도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이 아무리 다양하고 많고 자주 해도 얼굴과 얼굴을 맞대해서 만나는 것에 예, 비할 수가 없죠. 아마 어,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냈거나 아니면 자녀들을 먼 곳에 이렇게 자녀들과 떨어져 계신 우리 가족분들은 아마 잘 알 겁니다. 어떻습니까? 예, 문득문득 순간순간 막 보고 싶고, 그죠? 그러니까 보고 싶다라는 게 만나서 얼굴도 부비고 손도 만지고, 그렇죠? 뭐 이렇게 포옹도 하고 부둥켜 안고 그런 싶은 그런 강한 열망이 어때요, 여러분? 문득문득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까? 예, 그것이 가족의 사랑이고 혈육의 사랑이지요. 네, 자, 물론 하나님의 사랑과 이 가족의 사랑, 혈육의 사랑은 다릅니다. 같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은 혈육의 사랑보다, 가족의 사랑보다 더 크고 넓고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 가족만이 아닌 원수까지도 원수까지도 품어 안는 사랑입니다. 예. 나와 적대관계에 있는 사람까지도 예, 하나로 묶는 사랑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또 서로의 필요를 따라 자신 것을 내어주게 하는 그 힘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타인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주도록 하는 것, 그 새로운 생명력, 새로운 생명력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톨스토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세상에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사랑이 뭐냐? 예? 이제 그러면 대부분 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어머니의 사랑, 부모의 사랑이라고 얘기하죠. 왜요? 아주 희생적이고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나 톨스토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머니의, 부모의 사랑처럼 이기적인 사랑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 내 자식 사랑하는 거지 남 자식까지 예, 그렇게 사랑하진 않는다는 이야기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은 결코 비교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의 사랑은 질적으로 다른 사랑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비밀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의 비밀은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바울은 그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말을 하고 있죠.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그리스도에게서 온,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그리스도에게서라는 저 말을 하나님의 사랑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라고 바꿔봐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연결을 한다, 결합을 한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예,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스스로 세워져 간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요, 이 아가서의 노래를 통해서 본인들이 경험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어떤지를 예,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로 칠 절인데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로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느니라. 교회라는 것은요, 여러분, 어떤 신앙의 위인이나 아니면 몇몇 믿음이 좋고 신앙심 깊은 사람들이 시작을 하고 뭐 패할 수 있는 그러한 모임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것으로도 또 어떠한 환경으로도 소멸되지 않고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그 교회를 발생시키고 이끌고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자, 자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활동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이란 말입니다. 말씀. 네.
예, 루터가 초안을 하고 종교개혁 당시에 최초로 나온 그 신앙고백서가 아우스부르크 신앙고백서입니다. 그 신앙고백서에 보면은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교회는 말씀으로 역사하는 성령이 만들어가는 교제의 공동체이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말씀을 통해 역사하는 성령이 만들어가시는 교제의 공동체이다. 본회퍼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말씀이라는 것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말이죠. 이 말씀이 성도들을 불러 모으는 동력이고 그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그들은 거듭해서 그들을 모으는, 결속시키는 말씀을 반복하여 듣는 것이고 그럴수록 그들의 결속은 더욱 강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데요. 어떤 말씀이죠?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초대교회가 계속 계속해서 모일 수 있었던 것, 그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만나서 떡을 떼고 서로 섬기며 서로 봉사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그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로 모일 수 있도록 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데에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현대신학의 교부이면서 또 교회 신학자로 알려진 분이 칼 바르트입니다. 이분이 그 교회 교의학이라고 하는 자신의 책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냐면 교회 본질이 무엇이냐? 교회의 본질은 보이지 않는 교회와 보이는 교회이다. 그런데 보이는 교회가 보이지 않는 교회에 못지않게 교회의 본질로 강조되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교회가 뭔가요? 보이는 교회가. 보이는 교회는 뭐 건물이나 또 제도나 조직을 포함하고 있지요. 자, 그런데 보이는 교회라고 할 때 그것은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신자들의 사회적 행위입니다. 사회적 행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신자들이 모이고 헤어지는, 모이고 흩어지는 신자들의 회집의 행위를 가리켜 예, 이 보이는 교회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도들이 이렇게 모이고 헤어지는 그 자리에서 발생되는 것이 바로 예배이고 그 자리에서 선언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도들이 회집하는 그 행위, 성도들이 모이는 그 행위가 아니고서는 이 세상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존재하는 교회의 진면목이나 실체를 우리가 알 도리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르트는 보이는 교회가 무시되고 간과되거나 약화되는 예. 그렇게 됨으로써 보이지 않는 교회가 너무 부각되고 그것만이 강조될 때에 교회론에 대한 이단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교회론에 대한 이단이 뭐냐면 교회론적 가현설입니다. 여러분, 교회론적 가현설이 어떤 어, 이론입니까? 교회의 역사성인 모이고 흩어지는 교회의 회집성을 간과하는 거예요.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주의 날이 오, 다가올수록 힘써 권하라. 여러분, 교회라는 말을 잘 아시죠? 교회라는 말이 어디서 왔죠? 교회라는 말은 신약성경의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에서 왔습니다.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은 어디로부터 어, 불려 어, 나와 불러져서 모여있는 사람들, 그들의 모임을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은 구약 성경의 카할이라고 하는 말을 예, 번역한 말이에요. 자, 그 뜻, 예, 이 카할이라고 하는 말이 그러니까 교회에 관련된 성서에 아주 그, 어, 어원이 되는 말인데요. 근원적인 말인데 이 카할은 광야로부터 불러, 불려져 나와 예, 모여있는 백성들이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스데반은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볼 것 같으면 스데반이 설교에서 그 광야로 나와 있는 자기 조상들이 광야로 나와서 모여 있는 그 모임을 스데반은 교회라고 이제 부르는데 뭐라고 불렀냐면 광야 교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울은 성도들의 모임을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예, 그렇게 불렀죠. 자, 이제 좀 정리하겠습니다. 어, 우리 사회가 또 전 세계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 교회와 성도의 모임이 일시적으로 지금 중단되어 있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예, 교회됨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 되새기게 되는 그러한 시간에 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 안에 따로 분리되어서 있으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냅니다. 우리를 불러내되 서로가 서로를 맞아들이고 서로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삶을 살게 하고, 그래서 예, 원수까지라도 용서하고 품어 안게 하는, 그럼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하는 힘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자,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이 고민이 깊어지고 참 혼란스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염병 사태로 인해서 이 교회됨의 일상성이 지금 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간들을 인내하면서 또 소망을 갖고 하루속히 우리 교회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쪼록 어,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온 교회가, 온 성도들이 교회됨의 의미가, 진정성이 어디에서 오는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러한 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는 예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예배, 말씀이 몸을 입는 신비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예배에 관한 생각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씨티에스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